아, 짜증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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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가고 싶어. 응, 응, 응. 아, 뭐 간지러?
아유, 응.
너는 아주 편해 보여. 네 집 같아.
너도 좀 편하게 해. 나 신경 쓰지 마.
네가 여기서 말 제일 많이 하잖아.
휘식이랑?
아니, 너 그냥 모든 사람들이랑 네가 말 제일 많이 해. 너 그렇게 말이 많은 사람이었어?
잠시만, 잠시만. 아, 휘식이야.
휘식이라고?
아, 미쳐버리겠네. 아, 야, 숨어, 숨어. 조용히 해, 조용히. 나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질게. 어, 오케이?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.
목에 뭐 났어? 너 땀띠 내가 조심하라고 했잖아. <laughs> 자꾸 그렇게 목 긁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오해해.
나 신경 쓰지 마.
나 너 신경 안 써.
너 마음대로 해.
나도 내 마음대로 하고 있어. 난 그냥 여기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.
그럼 아무것도 하지 마.
아주 명쾌하네.
아, 앞으로 뭐 얘기하고 싶으면 현관으로 나와.
언제 얘기할 수 있는데?
두 시 반? 세 시? 잘 거야?
세 시로 하자.
어, 그럼 나중에 세 시에 현관에서 만 얘기해.